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버섯에 가져다 대자 나는 소리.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너 아직도 내가 버섯으로 보이니?
이 버섯들, 인간 몰래 대화라도 나누고 있는 걸까요? 버섯에서 나는 소리, 대체 정체가 뭘까요? 에스에프 영화 속 외계인이나 로봇들의 대화 같은 이 소리도 동글동글한 모양처럼 귀엽지만 듣다 보면 어쩐지 다른 차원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이 소리도 모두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이른바 버섯으로 만든 음악입니다.
버섯이 정말 버섯 같은 소리를 낸다. 내가 상상해왔던 버섯 음악과 똑같은 소리 같다.
등 버섯이랑 잘 어울리는 소리라는 반응이 많은데요. 클럽에서나 들을 법한 힙한 사운드에 버섯의 재능을 칭찬하는 반응도 있었어요. 이 정체 모를 소리는 버섯의 종류마다 또 버섯의 어느 부위에 선을 연결하는지에 따라 달라지고요. 사람이 건드리면 소리가 바뀌기도 하는데요. 뭐야, 너 나 왜 건드려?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버섯에 입이 달린 것도 아닌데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버섯에 흐르고 있는 생체 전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는 버섯은 고정되어 있지만 그 안에서는 양분을 서로 주고받고 이동하고 여러 가지 세포 활동을 하게 됩니다. 대사 활동을 하기 때문에 미약하나마 전류가 흐르게 되죠. 그런 것들을 이제 생체 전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소리는 버섯이 말하는 소리가 당연히 아니고요. 버섯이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가지고 있는 생체 전기의 소리를 듣는 겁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이 생체 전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인간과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들도 그렇고요. 버섯, 곰팡이, 효모 같은 균류도 마찬가지예요. 균이 살아있다는 표현이 좀 어색하게 들리신다고요? 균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성장을 하고 포자를 통해 번식도 하는 유기체랍니다. 생체전기는 어디까지나 살아있는 생물의 생체활동에 따른 신호이기 때문에 죽은 것에서는 소리를 들을 수 없어요. 하지만 살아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이 생체전기 신호를 들을 수 있습니다. 버섯뿐만 아니라 이끼나 고사리, 선인장 같은 식물도 독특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죠. 사람이 건드렸을 때 소리의 변화가 생기는 것도 생체전기 때문이라고 해요.
버섯 같은 경우에도 손으로 막 주물러 거리면 소리가 조금씩 사운드가 달라져요. 사람 손이 전해지면서 살아있는 버섯이 나름대로의 어떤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전기 신호가 다른 식의 에너지로 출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리가 이상하게 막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전기 신호에 불과한 생체 데이터를 음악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신디사이저라는 악기예요.
신디사이저를 이용하면 전기 신호를 증폭시켜서 소리로 들을 수 있는 데다가 여러 효과를 더해서 더욱 듣기 좋은 신비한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센서에 의해서 아주 미세한 전류 잡은 다음에 증폭을 시켜가지고 음높이라든가 음색이라든가 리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변환을 시켜가지고 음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일 볼트가 높으면은 옥타브로 만들 수도 있고, 예, 어디에서 어디 값은 도를 연주하고 어디에서 어디 값은 레를 연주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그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음악을 보통 실험음악이라고 이야기하죠.
버섯이나 식물들이 실제로 말을 하거나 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 음악을 만들어내는 건 결국 우리 인간이지만요. 듣는 사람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불어넣어주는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